미국 인디애나의 작은 농장 출신인 존 우든은 농구를 통해 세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씨엘에이 농구팀을 십이 년 동안 열 번의 챔피언십으로 이끈 그의 업적 너머에는 선수들과 그가 만난 모든 이들의 삶에 남긴 깊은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성공은 성공을 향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게 되는 마음의 평화라는 그의 철학으로 우든은 선수들에게 승리보다 인격과 성장의 가치를 가르쳤습니다. 그는 선수들을 단순한 운동선수가 아닌 미래의 리더로 보았고 코트 위에서의 훈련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빛을 발할 것임을 믿었습니다. 신발끈 묶는 법 같이 사소한 부분부터 가르치며 디테일의 중요성을 강조한 우든은 완벽한 농구 기술보다 완벽한 태도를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의 성공의 피라미드는 농구 전술이 아닌 인생의 청사진이었고 수많은 제자들이 이를 통해 자신만의 성공을 찾아갔습니다. 세상이 결과에 집착할 때도 우든은 다른 사람보다 나아지려고 애쓰지 말고 오직 어제의 자신보다 나아지려 노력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열 개의 챔피언십 반지보다 더 값진 것은 그가 수천 명의 젊은이들의 삶에 심어준 가치였습니다. 은퇴 후에도 매일 아침 세상을 떠난 아내에게 편지를 쓰며 사랑과 헌신을 실천한 우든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농구 코트에서 시작된 그의 지혜는 이제 시대와 분야를 넘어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여정의 빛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능력은 정상에 오르게 할 수 있지만 그곳에 머무르게 하는 것은 인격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나아지려 하지 마십시오. 오직 어제의 자신보다 나아지려 노력하십시오. 성공이란 자신이 될 수 있는 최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아는 데서 옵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결과가 찾아옵니다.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입니다.
오늘 소개된 지혜가 여러분의 성장에 작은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꿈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마세요.